안녕하세요. 좋은 차만 잘 골라드리고 추천하고 있는 어, 굿모닝총각들 일 년 보증업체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많이 기다리셨던, 바로 구독자분께서 정말 기다리셨죠? 바로 스타리아 삼 밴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정말 괜찮아요. 제가 오늘 대략 한 열 대 정도 아, 좋은 차만 골라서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스타렉스 후속 모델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상 완전 다른 차량이죠. 그리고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트렁크 마감 쪽에서 마감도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저는 좀 많이 좀, 어, 좀, 어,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요. 현대 분들에게 굉장히 멋있는 스타리아 차량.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우수하고 거주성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화물차의 특성상 뒷부분이 좀 딱딱한데, 어, 이 차량은 굉장히 좀 부드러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차가 굉장히 넓고 막상 안에 들어가서 타시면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게요. 열 대 정도 스타리아 삼 밴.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준비한 차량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기 때문에 딜러 분들만 딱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 구독자분들 이만 분께 전부 다 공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시, 어, 색상이 흰색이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진주색입니다. 진주색. 자, 진주색이고 굉장히 이쁩니다. 진주색. 일단 앞, 앞면 전면부가 굉장히 로보캅처럼 생겼죠. 로봇 같아요. 자, 삼 밴, 삼 밴 차량. 일 인 소유 삼 밴. 자, 이천육백이십만 원, 이만 킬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자, 성능 점검 뭔가 사고가 있나요? 왜 이렇게 쌀까요? 아, 뒤쪽에 휀다, 뒤 휀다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 있다고 가격이 이렇게 싼가요? 아, 미세누유도 없고요. 없잖아요. 그쵸? 자, 엄-, 그런데 가격이 너무 쌉니다. 자, 글라스밴, 글라스밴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글라스밴 이천육백이십만 원 삼 밴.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 오, 너무 짧아요. 자, 유월 사일. 자, 이틀 전에 가져온 차량입니다. 자, 이십이 년식이고 일단 너무 싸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적재함의 공간을, 어, 이렇게 밑에 장판을 까셨고, 그리고 커튼 이렇게 좀 잠을 주무셨어요. 캠핑용으로만 사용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따로 뭐 만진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어, 삼 밴 차량으로 화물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타이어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아직 마감 남아있죠. 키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모던 등급입니다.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있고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이 들어갑니다. 오토 미션이고, 자, 그리고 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이렇게 들어갑니다. 괜찮죠? 옵션은 적당합니다. 그리고 Smart Sense cruise control, auto 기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시트가 일단은 멋진 브라운 시트예요. 그래서 조금 더 끌리죠. 이천육백이십만 원. 이 차량 무조건, 무조건 사십시오. 무조건 좋은 차입니다. 자, 지금 현재 삼 밴이 스타리아가 사십일 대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좋은 차는 전부 다 골라드릴게요. 자, 좋은지 안 좋은지 지금부터 확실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 차량은 검정색 삼천백삼십만 원. 오, 굉장히 비싸죠. 자, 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그리고 작년 십일월 달에 출고했어요. 자, 유월 오일 날 가지고 왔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휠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육각입니다. 자, 그리고 글라스밴이고, 자, 성능 점검, 자, 매연 일 퍼센트 영업용으로 사용을 하셨고, 자, 완전 무사고죠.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죠. 깨끗하죠. 완벽하죠. 자, 반듯한 외형, 자, 현실 감각이 아주 뛰어난 차량. 그리고 평면은 더욱더 강화돼서 아주 강합니다. 화물칸 내부는 굉장히 넓습니다. 자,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어? around view가 있습니다. 화물차에서 around view가 있으면 뭐 끝난 거죠. 이 차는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는 차입니다. 그리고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뭐 이렇게 미끄럼 방지 옵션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Smart Sense cruise control, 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요. 파워 트렁크까지. 오, 자, 좋은 차, 좋은 옵션들은 다 있네요. 자, 이 차량 한번 타보세요. 너무 좋네요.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추천할게요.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는 자, 삼 밴. 어, 이번에도 삼천이 넘어요. 삼천삼십만 원, 삼 인승 모던 검정색에 오월 삼십일일 가져왔고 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이십삼 년식 검정색입니다. 글라스밴이죠. 자, 글라스밴이고 일단 차체 자체는 굉장히 생각보다는 무겁습니다. 하지만 편의상이 괜찮아요. 편의상이 어, 밴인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Smart Sense cruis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좀 아쉽지만 육십 퍼센트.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어요. 이 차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천삼십만 원. 이 차도 추천할게요. 따로 뭐 흠이 없어요. 자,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는 칠천 킬로미터. 와우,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어, 색상은 이제 쥐색이죠. 그리고 판넬입니다. 판넬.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관 이쁘죠? 자, 그리고 이천구백이십, 이십, 어, 이십삼 년식입니다. 이십삼 년식. 자, 그리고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스타, 어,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자, 이렇게 오토 라이트 기능 있고요. 자, 어, 이 차량은 내비는 없습니다. 내비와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그 점이 좀 아쉽지만, 자, 그게 좀 없네요. 그래서 가격이 좀 쌉니다. 이천구백이십. 자, 이 차량도 뭐 따로 매연 일 퍼센트, 그리고 무사고, 완전 무사고. 자동차 세부 상태 완전 양호함, 아무것도 없죠. 깔끔하죠. 이런 차. 자, 이런 차는 구매하십시오. 보험 이력도 없어요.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은 자, 삼 밴, 계속해서 삼 밴 차량 사십 대 중에서 오늘 열 대 정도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좋은 차만 골라드리겠습니다. 자, 자, 다음 차량 소개 바로 해드릴게요. 자, 빠른 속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밴이고요. 모던입니다. 검정색이고, 와, 주행거리가 만 오천 킬로미터? 와, 굉장히 짧아요, 이 차도. 자, 오월 이십구일 날 가져왔습니다. 스타리아. 자, 우주에서 온 차량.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윙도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센스 반자율, 즐겨찾기, 모드 기능 있고요. 자, 오토미션이고, 여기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삼 세트 들어가고요. 타이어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밴의 적재함 공간 넓죠. 자, 내비 후방 카메라 좋습니다. 좋아요. 멀티미디어 내비죠. 성능 점검 매연 이 퍼센트. 자, 완전 무사고죠. 아, 이런 차 무조건 사야 됩니다. 찜찜. 자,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음. 깔끔하네요. 아, 이런 차 무조건 사야죠. 너무 좋아요. 자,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은 자, 구천 킬로미터 탄 차가 또 있네요. 어떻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을까요? 와, 이십삼 년식 삼천이십만 원, 일 인 소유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쥐색이고요. 여기 보시면 판넬입니다. 외관 멋있죠? 와우, 좋아요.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자, 어, 렌, 어, 완전 무사고네요. 렌트 이력 없고, 오, 좋아요. 아무것도 없죠. 자동차 세부 상태도 완전 깨끗함. 자, 이런 차 어때요? 구천 킬로미터 탄 거. 자, 그리고 적재함 공간 너무 깨끗합니다. 자, 스마트 센스 크루즈 컨트롤 되고요. 요건 이제 오토 기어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네, 오토 라이트 기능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고요. 열선 시트까지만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핸들 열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판넬이고. 자, 일단 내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추천드릴게요. 이 차도 추천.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차가 다 많이 볼게요. 많이 봐야 됩니다. 일단 중고차 구매하실 때 한 대만 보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대를 보시고 비교하면서 보셔야 돼요. 그래야 아무래도 더 좋은 차를 구할 수 있잖아요. 상식, 상식적으로. 자, 좋은 차 골라주는 굿모닝 총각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입니다. 삼 밴이고 스마트 등급입니다. 어, 이 차량은 또 소유자 변경이 없었어요. 그런 점이 좀 장점이죠. 그리고 판넬이고 여기 보시면 또 직물 시트입니다. 이만 킬로 이천오백구십만 원. 자, 타이어는 어, 깡통 휠이죠. 자, 그리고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고요. 옵션이 좀 아쉽죠. 자, 매연 이 퍼센트. 그리고 사고는 없지만 트렁크 교환 하나. 나머지 생태 하체는 아주 깨끗합니다. 미세누유 없음. 자, 이 차량은 추천드릴게요. 하체 깨끗, 어, 적재함 깨끗하죠? 그리고 자, stop and go 미끄럼 방지 옵션만 들어갔습니다. 열선 시트만 들어갔습니다. 내비가 없어요. 그리고 그치만 반자율은 돼요. 자, 이 차량도 추천을 드릴게요. 차량 운행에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이천오백구십만 원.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은 자, 구만 킬로미터 탔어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빠졌죠? 자, 이천삼백칠십구만 원. 색상은 쥐색, 글라스밴. 자, 삼 밴이고 모던입니다. 구만 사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식 오월 이십구일 날 가져온 차량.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우주선 차량. 자, 우주에서 가져온 차량. 반자율입니다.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매연 삼 퍼센트. 자, 뒤에 판금 하나, 도어교환 하나 있고요. 약간의 스크래치죠. 자, 자동차 세부 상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좋아요. 이런 차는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구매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타이어는 대략 육십오 퍼센트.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삼 세트 들어갔고요. 자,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좋습니다. 가장 중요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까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이, 이런 거는 무조건 사야죠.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 장치가 있어요. 이 차는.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는 다음 차는 잠깐만요. 다음 차는 이 차 이천칠백구십만 원 차량 볼게요. 자, 어, 이 차량은 이천칠백구십만 원 삼 밴이고 모던입니다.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가 있어요. 그리고 판넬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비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이 있고요. 성능 점검 매연 오 퍼센트, 그리고 완전 무사고 무빵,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 완전 양호함, 깨끗하죠? 이런 차 구매하십시오. 괜찮네요. 자, 열선 시트 있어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일단 외관 너무 깨끗하고 좋네요. 그쵸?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삼 세트 들어갔고요. 괜찮죠? 요 정도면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다음 차입니다. 자, 현재 지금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들만 제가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금방 팔립니다. 제가 소개하는 차량들은 거의 다 열흘, 열흘 안에는 다 나가더라고요. 그 이후에 전화 주시면 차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항상, 어, 차량 번호 꼭 기억하셨다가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꼭 전화 주실 때 차량 번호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차가 너무 많아서 저도 복잡하고 헷갈리거든요. 자, 쥐색입니다. 글라스밴이고 이천칠백이십만 원, 일 인 소유 삼 밴의 모던입니다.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매연 일 퍼센트. 아, 완벽하죠? 자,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 완전 양호합니다. 이런 차 무조건 사야죠. 이런 차 구매하십시오. 삼 밴 사시는 분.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자, 기본 옵션들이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무조건 있고요. 좋습니다. 반자율 스마트 센스 크루즈 있습니다. 자, 이 차도 추천할게요. 다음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 자, 자, 한 대만 더 볼게요. 자, 한 대 차량. 자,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글라스 밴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트는 브라운 시트. 상당히 멋있죠. 자, 이천구백팔십만 원 모던 구천 킬로미터 이십삼 년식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어요. 자, 그리고 오, 바닥도 장, 작업을 좀 했습니다. 깔끔하죠? 자, 미끄럼 방지 작업이죠. 자, 보시면은 여기 옵션에, 어, 반자율, 스마트 센스 크루즈, 핸들 열선 다 있고요. 미-, 옵션들이 있습니다. Stop and go 핸들 열선 삼 세트 미끄럼 방지까지 전부 다 있죠.
자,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거는 내비가 있다는 거죠. 내비가 있다는 거. 내비가 있다면 내비가 있어야 돼요. 내비가 없으면 너무 위험합니다. 밴이라서. 자, 검정색 매연 일 퍼센트 좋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전혀 없음. 무조건 이런 차는 무조건 사야 돼요. 이런 차는 괜찮습니다. 이십삼 년식. 제가 지금 오늘은 또 조금 연식 좋은 것만 제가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어, 주행거리 조금 나온 차, 그리고 싼 차 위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삼 밴 중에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